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갑진년 정묘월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갑을목 일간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병정화, 병화, 정화 일간일 때 어떠한 기운으로 흘러가겠느냐, 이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병화 일간 입장에서 이제 2024년 3월 운세인데요. 편인입니다. 편인. 여기는 이제 식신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을계무가 있죠. 을계무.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인묘진, 묘진 이제 반방합, 인묘진을 이루려고 하는 커다란 그 인성국, 인성 세운하고 월운이 어떠한 목의 기운, 인성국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는 뭐 이제 겁재입니다. 겁재. 보통 이제 양인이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밑으로 이제 인묘진, 인성국을 이루었다고 하는 것은, 인성국은 뭡니까? 문서의 기운도 되고 공부의 기운도 되고 그리고 이제 도식의 기운도 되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인성하고 식상은 상반된 성분입니다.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 축구를, 운동을 많이 못하게 되고 활동을 많이 못하게 되고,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요. 그리고 놀거나 노래 부르거나 춤추거나 운동하거나 돌아다니려고 많이 하게 되면 공부는 당연히 못하게 됩니다. 상반된 구조입니다. 자, 인성국이 국을 만들려고 한다는 것은 공부의 기운입니다. 뭔가를 배우고 싶고 뭔가를 자격을 얻고 싶고 공부를 하고 싶고 배우고 싶고 하는 그러한 기운이 그 세운과 2024년 세운과 월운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지진, 현실적인 상황은 어떠한 그런 기운으로 상당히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진토가 식신입니다. 식신. 식신은 무언가 활동적인 것입니다. 식상은 일단은 활동적인 것이 되는데, 그 활동적인 것이 인묘진 방합을 이루어서 어떠한 문서나 공부나 이런 것으로 흘러간다는 것은 이제는 좀 그만 움직이고 좀 뭔가를 자격 요건을 좀 갖추겠다 하는 운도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게 되면 천간의 이 갑목이 편인이거든요. 이 편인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공부하겠다는 것입니다. 공부, 자격을 갖추겠다. 이렇게 하는 운이 되는 것입니다. 뭐 문서를 취득하겠다 하는 운도 되는 것입니다. 문서 쪽으로 가겠다. 부동산 쪽으로 가게 되면요. 부동산 쪽으로 가게 되면 편인 문서가 떴다는 것은 이 편인 문서를 잡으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내다 버리려고 팔려고 하는 것인지, 그것은 이제 사주 구조를 다 이렇게 확인해서 판단해야 되는 것이고요. 일단은 편인이라고 하는 그것이 떴다는 것은 어떠한 걱정거리가 생겼다 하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체 편인 도식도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겠다. 움직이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인묘진, 이렇게 방합을 이루겠다 하는 것은 어떠한 지식이나 공부나 자격이나 이런 것들을 좀 취득을 하겠다 하는 그러한 이제 운도 되는 것인데, 정묘월은 이게 겁재입니다. 이거 경쟁자가 들어온 것입니다. 이 경쟁자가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그 구조를 사람이 많은 그런 곳에서 이러한 일들을 하겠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공부를 하겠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어떠한 문서를 잡거나 팔겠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경쟁하면서 이 문서를 경매하겠다. 그렇게 하는 상황도 이렇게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이제 있는 것입니다.
일단은 사주에서 그 편관운하고 편인운 들어보게 되면 일단은요, 사주에 어떠한 그것을 해결하는 성분이 있더라도요, 일단은 편관 편인운이 오게 되면 상당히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것입니다. 편인은 어떠한 도식의 성분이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상당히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편인. 진토 속에는 이제 그 을목도 있고 계수도 있고 무토가 있습니다. 무토 본기는 이제 식신이고 계수는 이제 정관이 되는 것입니다. 을목은 이제 정인이 되는 것이고 이건 식신입니다. 식신. 이 진토 이제 그 식신은요, 속에 정관과 이제 정인이 있는데 자체 관인상생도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꾸 이 식신이 이 정관을 무계합, 자체 무계합하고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을목이라는 정인이 식신을 이렇게 목극토로 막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면요, 이 진토는 이제 그 신자진 수의 운동을 하다가 진토에서 수의 운동을 끝내려고 마무리하려고 하는 그 수의 운동의 마무리 인자입니다. 진토는. 그래서 중기에 계수라는 정관이 있습니다. 이제는 그 정관에서 이제 명예롭게 일을 좀 열심히 해서 명예롭게 뭐 퇴직하거나 아니면 자리를 뭐 이동하거나 하여튼 그 정관 안에서 내가 명예를 항상 세우겠다 하는 구조가 되는데, 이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아랫사람입니다. 아랫사람도 됩니다. 아니면 전문 기술을 가진 사람들, 그 정관 안에서 나는 기능사 자격이 있는 사람인데 식신은 기능장 자격증을 딴 아랫사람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아랫사람들이 이 정관, 나의 그 명예를 자꾸 합으로 못 쓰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거든요. 무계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병화도 자격을 갖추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 정인이라는 자격을 갖추어야 목극토로 깐죽거리는 이 아랫사람들, 기능장 자격증이 있다고 깝죽깝죽거리는 이 아랫사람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겠다 하는 것이, 정인 공부를 해서 본때를 보여주겠다 하는 것이 이 을목이 무토를 목극토로 이렇게 극하는 그러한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마침 연이 편인이 떴고 인묘진 방합이 되기 때문에 그 식신을 자체 편인 도식을 한다는 것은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취득한 자격증이나 아니면 그런 라이센스 그런 걸로 해가지고 그러한 밑에 아랫사람들을 내가 다스리겠다. 그러기 위해서 인묘진 방합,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자격을 열심히 닦겠다 하는 그러한 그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갑을목 일간을 말씀드릴 때 여기 인묘진 방합은 상당한 비겁의 논리가 되는 것인데, 병정화 운에서 병정화 일간이 바라보는 그런 시각에서는 이 인묘진이 인성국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떠한 자격이나 공부나 아니면 문서를 취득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하는 2월, 3월, 4월 운이 이제 될 수도 이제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쓰이게 되면은 상당히 세상을 등지고 산 속에 들어가겠다 하는 운도 되는 것입니다. 이 편인은요, 대표적인 게 그 염세주의입니다. 염세주의. 염세주의는 약간 철학적인, 종교적인, 약간 세속적인 것을 벗어난, 세상과의 어떤 그런 교류를 벗어난 그러한 삶을 살고 싶다. 다분히 철학적인 어떤 그런 생각, 종교적인 생각, 그런 것에 많이 치우치면서 약간 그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겠다 하는 그러한 그 사상이 바로 이 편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묘진 방합이 됐다는 것은 그러한 걸로 인해서 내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겠다. 산속에 들어가서 내가 차라리 돌을 닦겠다. 열심히 공부를 하겠다 하는 그러한 상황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곳에 가보니까 겁재들도 있더라. 나하고 똑같은 상황에 놓여진 그런 경쟁자들도 있더라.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편인도식, 차라리 편인도식 자체는요, 일을 안 하겠다 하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편인이 식신을 봐가지고 자체 도식했다는 것은, 아, 일하기 싫다. 이제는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런 것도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대운이 경금대운이잖아요. 경금이 이제 편재운입니다. 편재운으로 대운이 10년짜리 대운이 편재운으로 흐르고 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쉬지를 못하게 됩니다. 공부할 상황이 되지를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편인이 쉬겠다 하는데 편재가 대운이게 되면 금금목으로 해서 쉬지 말아라. 돈을 더 벌어라. 이제 하는 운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정화일간을 보게 되면 정인입니다. 약간 다르죠. 편인하고 정인은 조금 다릅니다. 편인은 조급함에 공부를 더 서둘러서 하는 성향이 있다면 정인은 느긋한 어떤 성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다르죠. 편인보다는 약간 좀 느릿느릿할 수도 있고 느긋하고 세상을 조금 여유롭게 좀 쳐다보고, 편인은 여유롭지 못합니다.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렇게. 편인은 상당히 눈치가 빠르고 정인은 눈치가 없는 척합니다. 눈치는 있긴 있는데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눈치가 처음에는 없는 척 하면서 오히려 편인보다 더 눈치가 더 빠를 수 있는 게 이제 정인이 되는 것인데요. 정화일간이다 했을 때는 이제 정인 운이 들어왔고 밑으로 이제 묘진, 방합, 인성국을 이루었고 이제 비견이 됩니다. 비견. 뭐 비견들과 같이 뭐 공부를 할 수도 있고 비견들과 같이 뭐 문서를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편인 문서, 정인 문서 이렇게 하는데, 만약 대운이 편재운이게 되면 병정화 일간은 정화들하고 비견겁재들하고 같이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문서 관련해 가지고 파는 일을, 편재가 편인을 극하게 되면 문서가 팔리게 됩니다. 이러한 운을 살 수도 이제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편재가 아니고 대운이 만약에 계수운이다 이렇게 하게 되면 정관운이잖아요. 정관운. 여기는 이제 편인운이긴 한데요. 편인이긴 한데 관인상생됐네요. 그러면 뭐 시험의 합격이나 승진이나 뭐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잘 될 확률이 이제 높다. 관인상생이 됐잖아요. 관인상생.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정묘월은 겁재가 들어왔습니다. 병화일간 입장에서 겁재 들으면 경쟁자가 상당히 많아지는 거잖아요. 경쟁자. 아무리 경쟁자가 많아져도 대운이 관성운이고 세운이 또 인성운이면 관인상승됐잖아요. 그러면 이 겁재는 쉽게 잡히게 됩니다. 저 정관 때문에. 그러면 상당히 어떠한 그 경쟁의 논리에서 상당히 우월해지는 그런 시기가 바로 정묘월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대운을 보지 않고 특히 월지 격을 보지 않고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지금 해석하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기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 보통은 그 여자 사주에 인성운에 이제 그 연애운이 발동하기도 하게 됩니다. 왜냐하게 되면 지금 병정화 일간이 여자 사주라게 되면, 사주라고 이렇게 보게 되면 갑진년은 이게 인성운이잖아요. 뭐 편인, 정인, 인성운이잖아요. 이 인성운은 관성의 식상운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병정화 일간에 임계수가 관성이잖아요. 관성이잖아요. 그러면 이 갑을목은 인성운이잖아요. 인성이잖아요. 인성. 병정화 일간이었을 경우에 병정화 일간이 여자 사주라고 하게 되면 임계수는 관성이고 갑을목은 인성이 됩니다. 그러면 수생목이잖아요. 이게 관성이 남자라면 남자잖아요. 여자, 그 병정화 일간이 여자 사주라면 임계수는 관성이잖아요. 그럼 관성은 남자입니다. 남자입니다. 남자의 수생목이니까 이 남자의 인성이 식상이잖아요. 그러면 여자 사주의 인성운은 관성의 남자의 식상운이 들어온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남자의 손, 발, 입 표현 그러한 기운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면 여자 사주에서 인성운은 남자의 식상운이기 때문에 남자가 먼저 대시를 할 상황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러한 운도 되는 것입니다. 그 인성운에도 남자가 들어오는 상황을 이제 많이 이제 봐왔습니다. 그리고 이 진토 속에 있는 또 계수가 또 관이잖아요. 관성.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병자일주다 하게 되면 이게 그 갑진년이 이렇게 자진합으로 연결이 됐잖아요. 자진합으로 연결이 되면서 신자진 그 삼합을 이루려고 하는 반삼합이 되잖아요. 자진합이. 그러면 진중계수가 충분히 이 일지 배우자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근데 그 관성이 물론 진토 속에 있는 관성이지만 그것이 갑목 편인 인성을 들고 온 것이기 때문에 사랑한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병정화 일간 갑진년의 정묘월 3월 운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